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팔 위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제공되는 안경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이네요. 옵션을 통해서 여섯 가지의 색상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은 오 일 이내 배송도 가능하네요. 제품 끝부분에는 스피커 모듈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블루투스에 연결해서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네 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제공하네요. 렌즈를 도수에 맞춰서 끼운다면 안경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가 제공되기 때문에 비오거나 샤워할 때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물론 드라이버가 작아서 음질은 기대하기 힘든데요. 따라서 이 제품은 기능보다는 재미로 사용하실 분들께만 추천드립니다. 칠 위는 빔 프로젝터 스크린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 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이네요. 옵션을 통해서 사십 인치부터 백삼십삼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를 가지고 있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프로젝터를 구입해서 벽에 쏜다면 선명한 화면을 얻기 힘듭니다. 그리고 고급 스크린을 구매하면 몇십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그런 분들은 가성비 프로젝터 스크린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크린의 색상은 회색 기반의 프로젝터 스크린인데요. 흰색 제품보다 선명해서 낮에도 준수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벽에 거는 네 가지 방식이 제공됩니다. 따라서 못 박을 필요가 없으니 화면을 참고해보세요. 빔 프로젝터를 가지고 있다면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육 위는 카드 보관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이네요. 색상은 스무 가지가 넘으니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이만 오천 권이 넘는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품질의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 개의 신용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꺼내는 방식도 편리해서 카드 보관용으로 적합합니다. 팝업 방식의 홀더는 여섯 개의 카드를 동시 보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하단의 버튼을 누르면 각자 다른 높이로 팝업됩니다. 그 외에 현금과 여분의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추가 슬롯도 제공되니 편리하네요. 가볍게 쓸 카드 지갑이 필요했다면 추천드립니다.
오 위는 스팀 사우나 텐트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이네요. 옵션을 통해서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꼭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사우나 스티머는 별매품이니 옵션을 꼭 확인해보세요. 대신 보기에는 웃길 수 있으니 집에서만 하시기 바랍니다. 재질은 방수원단과 아래에는 단열재와 은박 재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방수 원단이 자리하고 있어 온몸과 두피에 충분한 땀을 내어줍니다. 스티머까지 구매하셨다면 물과 함께 약재를 넣으셔도 되는데요. 향을 좋아한다면 첨가하여 특별한 사우나를 즐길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리모컨도 제공됩니다. 온도 조절을 하면 삼백육십 도로 스팀이 올라와서 땀을 빼는데 효율적입니다. 족욕이나 반신욕으로도 활용 가능하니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사 위는 차량용 안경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만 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육 점이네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이 제공됩니다. 안경을 쓰는 분이라면 공감하실 텐데요. 기존 보관 케이스에 선글라스를 담아두면 안경을 보관할 곳이 없습니다. 이 제품은 선바이저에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할 때는 한 손으로 가볍게 눌러서 뚜껑을 열 수 있는데요. 재질은 에이비에스 소재이며 내구성이 꽤나 뛰어납니다. 운전하다 보면 빠르게 선글라스나 안경을 교체하며 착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제품인데요. 차량뿐만 아니라 가방에 보관할 때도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삼 위는 작업용 무릎 패드입니다. 가격은 오천이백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이네요. 야외에서 작업을 하는 분들은 무릎을 굽히고 해야 하는 일이 많은데요. 계속 무릎을 굽히고 일하다 보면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통증과 염증이 유발되는데요. 무릎 꿇고 오랫동안 작업을 한다면 이 제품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가볍게 무릎에 채워서 작업 시 무릎의 통증을 최소화해줍니다. 고무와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서 탄성과 내구성을 높였는데요. 따라서 저렴한 가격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나 보관성도 뛰어납니다. 더불어 방수 기능과 단열 기능까지 갖췄으니 작업용으로는 안성맞춤이네요. 이 위는 지문 인식 잠금 장치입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사무실에서 중요한 서류나 귀중품은 열쇠로 잠궈두는데요. 다만 열쇠는 잃어버렸을 때 골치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지문을 등록하고 인식하는 잠금 장치를 사용해보세요. 자세한 설치 방법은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지문 등록은 최대 열 명까지 가능한데요.
전력은 triple A 배터리로 약 십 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서 전력 공급도 지원되네요. 귀중품이나 중요한 자료를 옷장이나 서랍 등에 설치하여 활용해보세요. 일 위는 진공관 프리앰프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옛날의 향수와 빈티지를 느끼고 싶다면 추천드리는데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가성비 좋고 품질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무손실 음원인 플렉으로 들어보시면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해상력이 높고 고음과 저음의 풍성함이 선명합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진공관 두 개가 제공되는데요. 또한 후면에는 블루투스 오 점 영 알에프 안테나 단자와 aux 단자, 알씨에이와 디씨 십이 볼트가 제공됩니다. 진공관을 꽂아주고 충분히 예열을 하고 나서 기기에 연결하면 됩니다. 가볍게 진공관 앰프로 사용하기에는 저렴하고 훌륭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도 제공되니 빈티지와 편리함 모두 갖춘 재밌는 제품이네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다양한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